<clears throat> 여러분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저에게는 기쁜 자리이기도 하지만은 또한 책임이 크게 밀려오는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저는 지난 10대 회장을 한번 역임을 했습니다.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하는 초임 회장이라 조금 잘못해도 여러분들에게 용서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였지만 지금은 한번 경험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이 자리에 섰기 때문에 그때보다 훨씬 더 저를 누르는 무게가 무겁고 큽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께서 전폭적으로 지지해 주셔서 이 자리에 섰기 때문에 이제는 좀 더 초보자가 아닌 프로 같은 회장으로서 여러분들의 조력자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난 변화가 있는 게 우리 지금 전문건설업입니다. 우리 협회, 우리 모든 회원사들은 너무나 다양한 처지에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아주 큰 업체에서부터 아주 작은 업체까지 다양하게 그 상황과 처지가 틀립니다. 제가 최대한 좋은 정보와 좋은 지식들을 잘 습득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어려운 상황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우리는 모두 다 경쟁자입니다. 하지만은 그런 경쟁자 가운데서도 서로가 도울 수 있는, 협력할 수 있는, 상부상조할 수 있는 그런 돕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이번 3년 기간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을 수 있지만은 우리 전문건설협회 인천광역시회가 새롭게 한번 도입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제가 소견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이번에는 우리 인천 지역 업체들이 우리 인천 지역의 일들을 오롯이 할 수 있도록 저와 우리 협회 사무처 그리고 임원들이 최선을 다할 것을 이 자리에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고 감사합니다.
저기 끝나서 들어가지 마시고 잠깐만 계시죠. 예, 예. 저기 다음은 깜짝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예, 오늘 당선되신 지문철 회장 당선자를 축하하며 인천 전문건설과 협회를 위해 열과 성을 다해달라는 의미에서 제11대 임원진을 대표해 조흥수 수석 부회장님께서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마스크 벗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1대 수석부회장 조흥수입니다. 지금 이제 12대가 새로 출범을 하는데요. 12대 집행부가 새로 구성할 거고, 11대 제가 수석부회장으로서 우리 운영위원들의 염원과 응원을 담아서 이 어려운 시기 잘 헤쳐나가시라고 제가 꽃다발을 임원들과 같이 준비했습니다. 우리 회장님 잘 하시게끔 격려 주시고 박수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커다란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좀 벗으시면 안 돼요? 기념으로 남겨요.
예. 자, 찍겠습니다. 자, 웃으세요. 자, 하나, 둘.
예, 직원들 단상 좀 정리해 주십시오. 예.